요만한 지금 배가 앞으로 성장하면 이만해진다고요?
네. 5개월. 5개월. 예.
5월 오늘이 5월 20일인데 8개월 됐는데
나도 속이 이 정도로 이렇게 싱싱하게 있으려니 생각을 하는 거야. 지금 보다시피 8개월 있다는 게 이게 금방 딴 배처럼 속이.
안에가 다 부패가 되지. 부패가 슬슬 돼가 오지.
지금 다 묶어요.
끝내주네요. 여기는 지금 지베렐린 대신 뭐 치신 거예요?
지벨이 아니고 배가 좋아하는 아까 마냥 K플러스 하고 겔팍하고 치고, 여기가 한 35년 됐어요.
35년?
네.
와, 배농사 35년?
네.
그럼 이 배들이 35년 된 거예요?
네네네. 제가 심어서 이제까지 제가 남의 손 전혀 안 빌리고 전지서부터 이렇게 유인까지 다 하는 거예요.
예. 네.
여기는 4,000평에 한 600주 정도 있어요.
600주. 그럼 전체적으로 또 여기만 다른 데 또 있어요?
다른 데도 있어요.
거기는 얼마나 돼요?
거기는 한 2,000평 있어요. 지금 보시면 다른 데는 진한 녹색인데 저희 것은 이렇게 약간 연한 녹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잎도 그렇게 크지는 않고 잎이 약간 두껍고, 올해 과실은 저기 좋지는 못하고 대부분 이렇게 냉해 기온을 통해서 이렇게 삐뚤어졌다던가 이렇게 좀 약간 비뚤어졌다던가 숲배 현상이 좀 많이 있습니다.
네. 네.
화방은 3개인데 한 6개 정도 달렸습니다. 6개.
6개.
예. 다 이렇게 따버리고 좋은 거 여기 하나만 둡니다. 예를 들어서 방향 위치와 방향을 보고 이렇게 아래쪽을 약간 본 거를 두고 다음.
아, 요런 걸 남겨야 되는구나.
네네네. 이렇게 예쁜 배를 둡니다. 이렇게 모양 예쁜.
아, 이때 모양이 이쁜 거.
네. 요거는 안 빼고 요건 숲배 현상이 일어나서 이런 것들은 아주머니들을 통해서 모두 제거하도록 이렇게 유도하고 있습니다.
하고. 그리고 지금 하나만 딱 남기는군요.
이렇게. 네네, 하나만 둡니다. 간격은 여기에서 한 25cm 간격, 25cm 내지 30cm 간격으로 다 하나씩만 둡니다. 거의 과가 한 1kg 정도 되게 나오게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